올해는 이제 금리 전망이 굉장히 분분한데 상반기까지는 미국이나 한국이나 좀 지켜보는 분위기일 것 같다.
네. 음, 네.
그러면 부동산도 어, 박스권에서 좀 등락을 거듭하지 않을까. 그런데 요즘엔 어떻게 움직이냐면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그랬는데 매도 물량이 엄청 많아지다가 갑자기 상승할 것 같으면 다시 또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매도 물량이 증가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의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 지금은 부동산 시장을 안 좋게 보는 사람이 많구나 라고 판단해야지, 매도 물량이 많아지니까 내년에 더 떨어질 거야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다. 지금이 오히려 관심을 가지시고 준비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
일타 강사와 함께하는 경제일타의법. 오늘은요, 엔에이치투자증권 김열매 연구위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엔에이치투자증권 프리미어 블루 본부의 김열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구원님, 저희가 프로에서 부동산 얘기할 때가 항상 가장 조회수가 <laughs> 폭발해요. 근데 오늘도 역시 다 부동산 얘기더라고요.
네. 네.
어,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이 계속 좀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안 좋다 보니까 더 떨어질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님은 조금 어떻게 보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지금 부동산 가격을 끌어내린 가장 큰 힘은 금리였거든요.
음, 네.
급격한 금리 상승과 함께 부동산 시장이 거의 폭락하다시피 하다가 금리가 어느 정도 이제 안정권에 들어와 있는 추세예요.
네. 음.
그러면서 지금은 약간 보합권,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뭐 한 주 올랐다가 한 주 내렸다가 이런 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금리가 예상보다 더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십이 년 시월 정도가 부동산 가격의 저점이었다고 보여져요.
음. 음.
이후에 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금리도 조금 어, 변동성을 줄여가면서 지금 안정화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이거와 동시에 부동산도 약간 회복을 했습니다.
음.
올해는 이제 금리 전망이 굉장히 분분한데 상반기까지는 미국이나 한국이나 좀 지켜보는 분위기일 것 같다.
네. 음, 네. 네.
그러면 부동산도 어, 박스권에서 좀 등락을 거듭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laughs> 우리가 금리 전망을 크게 틀렸어요.
네.
이십이 년도에 이럴 줄 몰랐거든요.
음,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상반기 금리가 가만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박스권이라고 하지만 또 예상과 다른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는 또 달라지겠죠.
음. 어. 그쵸. 어. 네. 집값이 좀 떨어질 때 징조라고 하면 어떤 걸 좀 보면 딱 시그널로 저희가 알아볼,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이제 집값 하락의 시그널을 많은 분들이 뭔가 공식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근데 이제 수요 공급이라고 보면 수요는 약해지고 어, 공급은 음, 많아진다.
음, 그쵸. 음.
그러니까 매도가 많아진다.
음.
또는 신축 아파트가 많아진다.
네.
이럴 때를 그럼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테죠, 일반적으로.
음. 네, 네.
그런데 이걸 이제 공식적으로 아, 뭐가 나오면은 하락이에요, 이렇게 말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게, 저는 이제 주식 애널리스트를 오래 했는데요.
음.
예전에는 선행지표라고 보는 게 꽤 많았어요.
네, 네.
그런데 요즘에는 아이티가 발달하면서 정보의 유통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음.
통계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모두 다 알아버려요. 그래서 이제는 웬만하면 그냥 동행이다. 하락하면 무슨 시그널이 있냐, 그냥 하락이지.
아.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 상승 반전하고 하기 때문에 시그널을 보고 판단한다, 이건 굉장히 어려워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시그널을 보고 하락, 어, 판단하기는 어렵다고 했는데 집값이 하락하는데 이제 매도 물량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또 시장에서는 더 떨어질 걸 생각해서 늘어나는 게 아니냐 이렇게도 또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이유를 그럼 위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매도 물량이 많아져서 하락을 하는 건지, 하락할 것 같아서 매도가 늘어난 건지, 뭐 뭐가 전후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기가 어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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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당연히 매도 물량이 많을 때에는 사는 사람이 적고 매도 물량이 많으면 하락할 가능성이 꽤 높겠죠, 그 순간에는.
음, 음,
그런데 요즘엔 어떻게 움직이냐면요.
음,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그랬는데 매도 물량이 엄청 많아지다가 갑자기 상승할 것 같으면 다시 또 싹 사라집니다.
음,
그래서 이 매도 물량이 증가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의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 지금은 부동산 시장을 안 좋게 보는 사람이 많구나 라고 판단해야지, 매도 물량이 많아지니까 내년에 더 떨어질 거야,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다.
음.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거래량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수도권이랑 워낙 또 지방이랑 이렇게 집값의 좀 등락 차이가 좀 다르게 나타나잖아요. 어떻게 될 거라고 올해 좀 보시는지.
일단은 이제 매도를 하겠다는 사람은 많은데 거래량이 적다는 얘기는 매수자가 약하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급한 사람들이 급하게 팔수록 가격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단지도 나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수도권과 지방이 다른 양상을 보이고, 수도권도 사실 서울, 경기, 인천 너무 넓잖아요.
네.
서울의 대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전고점 수준의 호가가 올라와 있는 단지가 굉장히 많고요. 이미 가격을 회복하다 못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는 단지들이 있는 반면에 수도권 안에서도 아무도 보러 가지 않는 매도, 매물만 쌓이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점점 더 부동산 시장은 세분화되고 상품별로 차별화도 심해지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지방 같은 경우는 지금 어, 한 이 년, 삼 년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지역들도 있어요.
음.
미분양도 쌓여 있고 매물도 소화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은 올해도 당분간 좀 어렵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집값이 워낙 좀 순식간에 좀 달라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뭐 뭐 그럴 때는 조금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아, 그래서 집을 살, 살 때나 팔 때나 사실은 시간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 이런 변동에 좀 대응할 수가 있죠.
음. 음.
내가 지금 당장 사야 되거나 지금 당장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 사겠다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 많이 깎아달라고 하면 깎아줘야죠.
네. 음. 음.
그래서 거래량이 적을 때 급매가 나오는 거고 가격이 크게 하락하는 단지가 있는 건데요.
아.
반면에 그런 사람이 없으면 오히려 이제 대단지가 가격이 먼저 하락할 때가 있고 작은 단지가 가격이 안 움직일 때가 있는데 그 단지에서 거래가 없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리고 아무도 급하지 않은 겁니다.
아.
그러면 분명히 옆에 더 좋은 대단지 가격이 하락했으니까 이 단지도 싸게 살 수 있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급한 매도자가 없으면 그렇게 살 수는 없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아침 저녁에 움직이는데 이건 주식이 아니거든요. 거래량이 엄청 많아서 가격 내가 걸어놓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을 잘 판단하고 내가 원하는 매물의 성격과 내 예산을 딱 맞춰놓은 다음에 사실 급하지 않으면 가격이 확 뛰었을 때 그날 그걸 꼭 사야 될 필요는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판단을 하시려면 개별적으로 본인의 상황을 체크하셔야 된다.
음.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 이 일 층에 나온 소위 말하는 좀 비선호, 탑층이나 일 층이나 요새는 일 층보다 이 층을 더 비선호하시기도 하는데 일 층은 뭐 아이들이 뛰기 좋아서 좋다.
네. 아. 좀, 네네네.
그래서 비선호하는 단지의 그 동에 비선호 로얄 동, 로얄층이 아닌 경우 그런 가격, 그런 거래가 급매가 나오면 가격이 많이 빠지죠.
네. 아닌 층. 네네네.
그런데 부동산을 많이 거래를 안 해보신 분들은 내가 원하는 건 로얄동의 로얄층인데 바로 직전 거래가 아주 나, 낮게 거래가 되면 나도 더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 가격 차이나 조금 더 비싸게 부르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건 내 판단이에요.
아.
나는 더 싼 집을 원한다라고 하면 급매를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나는 더 좋은 집을 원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비싸게 주셔서 아까워도 부동산의 특성이 자리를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깎겠다고 선택을 다르게 하시면 오히려 후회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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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건 정말 뭐라고 다 정답을 드릴 수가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전세 사기랑 뭐 역전세 이런 건 좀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세요?
어, 작년에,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에 가장 걱정했던 게 이십일 년도 구월 달, 그때가 임대차 삼 법이 갑자기 시행이 되면서 안 그래도 올라가고 있던 전세 가격이 갑자기 폭등을 했고 이 년이 도래하는, 이 년 만기가 도래하는 게 이십삼 년 구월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십삼 년에 안 그래도 금리도 올라갔고 집값도 내려가는데 전세 가격이 이 년 전 가격보다 훨씬 내려가 있으니까 집주인들이 보증금을 과연 반환해 줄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역전, 역전세난 그리고 전세 사기에 피해가 많았던 때였는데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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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다행스럽게도 어, 가장 어려웠던 구간은 좀 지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음.
하지만 전세를 이 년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년 더하기 이 년으로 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어, 이십일 년에서 이십삼 년, 그러면 이십삼 년에서 이십오 년, 이십오 년에 일부 물량은 다시 한번 부담이 될 수 있겠죠.
음.
사 년 전 전세 가격보다 내려가 있는 지역들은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또한 이십오 년도, 그러니까 올해 정확하게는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입주 예정인 게 둔촌 주공인데 어, 재건축으로 만 이천 세대를 도심에 짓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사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의 대단지예요.
네. 음. 어.
그 이 이전에 직전의 대단지가 헬리오시티였는데 그게 구천오백십 세대거든요.
네, 네. 음.
그것보다도 무려 이천오백 세대가 더 많은 대단지가 입주하기 때문에 이때 한 번 더 전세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은 좀 있고 전세 가격 하락할 때 이런 이슈가 좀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음. 음.
하지만 전세 보증도 지금 강화를 해주고 있고 전세 자금에 대해서 집주인이 대출을 받아서라도 반환해줄 수 있는 장치들을 정부가 정책적으로 열어놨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조금 나아질 것 같고요.
음. 음. 네.
하지만 제 얘기를 들으시고 아 그럼 전세 이제 안전해, 절대 그러시면 안 되겠죠.
음. 음.
전세는 항상 사금융으로 집주인한테 내가 돈을 빌려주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고 상당히 신중하게 들어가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워낙 지금 시장이 위축돼 있는 것 같고 또 당분간은 계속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심리도 좀 있어서 확 커지진 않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보는 시각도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뭐라고 일괄적으로 얘기하기가 어려운 게요.
음.
이십이 년에 빠질 때는 주간으로 음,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영 점 오씩 빠졌거든요.
어.
근데 영 점 오라는 숫자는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문을 보실 때 주간 아파트 거래 가격, 동향 이런 게 이제 한국부동산원 그리고 케이비국민은행 매주 나오거든요.
네. 음.
아, 뭐 집값 엄청 올랐다고 하는데 영 점 일 퍼센트래요.
음.
그리고 뭐 내렸다는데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대요. 이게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주간으로 변동된 숫자이기 때문에 일 년에 설하고 추석 연휴 두 번을 빼고 오십 번 발표를 합니다.
음. 음.
그냥 연환산으로 계산을 해보시면 곱하기 오십을 하시면 돼요.
음.
그럼 일주일에 영 점 오면은 연환산으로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전체적으로.
아.
그러니까 오십 주 동안 영 점 오씩 빠진다 이러면 이 사실은 실제적으로는 거의 반토막 났다 이렇게 봐야 되는 숫자들이에요.
음. 네네.
그렇게 급격하게 이십이 년도에 빠졌었는데 어, 그럼 그 추세로 계속, 계속 갈 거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놀랍게도 또 시장이 조금만 좋아지는 분위기가 나면, 예를 들어서 수출 경기가 좀 좋아질 것 같다.
네.
그리고 금리가 좀 안정될 것 같다. 정부 정책이 나왔는데 여긴 좀 개발이 될 것 같다.
음.
이런, 이런 거에 따라서 소비자분들, 구매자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게 시장이 지금은 위축돼 있는데 이게 위축돼 있는 게 얼마나 갈 거냐라는 거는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음.
근데 저는 옛날처럼 집값이 한번 빠지면 칠 년씩 빠지고 오르면 구 년씩 오르고 이러기는 또 쉽지 않다.
음.
기간은 굉장히 짧아져 있지 않나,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
그렇다면 내 집 마련 준비하는 사람들 올해 좀 집을 살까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릴까요?
제가 앞에서도 답변이 계속 길어지면 이제 사람들이 그러세요. 아니 너는 오르면 오른다고 하고 내리면 내린다고 하면 되지. 심지어 제가 어떤 방송에 나가서 이렇게 길게 얘기하면 다 편집되고 오른다고 했다 내린다고 했다 이것만 남더라고요.
아.
매일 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방송이 나가고 언제 보셨느냐에 따라서 뭐 굉장히 이제 사람마다 보는 시각 차이가 크거든요.
음, 그렇죠.
누군가는 부동산 어차피 사면 삼, 사 년은 가져갈 거라서 어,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주간 아파트 동향 보시면서 아유 한 달 후에 네가 오른다 그랬는데 빠졌네 이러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어, 언제 사야 되느냐 보다 나에게 이게 정말 필요한가와 그리고 내 예산에 맞는지 요걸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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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거라는 건 공짜가 없어요.
음,
집을 안 사면 어딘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전세랑 매-, 월세가 또 필요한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제일 좋은 거는요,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서 돈 안 쓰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리고 부동산보다 좋은 투자 수단은 당연히 많습니다.
음,
제가 증권회사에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금융상품도 굉장히 다양하고 주식 투자로도 훨씬 더 좋은 수익을 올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음, 네, 음,
집이 꼭 반드시 투자 수단으로 제일 좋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집을 사는 경우 선택을 많이 하냐면, 한번 사고 나서 전세나 월세처럼 이사 다니는 그 비용과 스트레스, 요걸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자가는 전세보다 좀 더 비싼 게 타당하다라고 우리가 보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내 경제 상황에 맞추셔야 되고요. 저는 대한민국이 최소한 서울 수도권, 수도권의 코어라고 할 수 있는 일자리가 풍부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수요가 계속 늘었는데 앞으로 수요가 크게 줄어들기는 어려워 보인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본인의 여건을 보시고 내가 원하는 단지를 잘 보시다가 원하는 가격대에 원하는 집이 나왔을 때 계산을 잘해서 사시는 게 사실 훨씬 중요하다.
음, 네, 어, 이게, 음,
그렇게 봅니다. 대세 하락이다 뭐 이런 얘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얘기가 아닌 것 같고요.
음,
왜냐하면 한국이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을 때는 있었어도 어, 장기간 전세 가격이나 월세 가격이 싸진 적은 없어요.
음,
그러면 이 비용을 다 감안하셔야 되고, 그리고 전세 월세 비교하실 때도 단순히 어, 전세는 묻어놓으면 돈이 안 나가고 월세는 맨날 나가니까 이게 더 나쁜 거 아니야?
음,
그렇지 않습니다. 전세는 중개 수수료가 훨씬 많이 들어요.
음, 네, 네, 네,
보증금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각종 비용들을 다 감안하셔서 선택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다 피곤하시면 예산에 맞는 집을 매매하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지금 시점은 그럼 나쁘지 않은 시점으로.
저는 그렇게 봐요. 그게 오늘 사셔라 이런 얘기보다는 올해 정도에 지금같이 사람들의 관심이 좀 덜하고 집값이 매일 올라서 아침에 사러 갔는데 오후에 집주인이 나와서 얼마 더 주세요 하는 거래가 잘 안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관심을 가지시고 준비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
음, 네네. 아, 네네. 음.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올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전세 대출을 디에스알의 총량 규제에 넣느냐 맞느냐, 요게 조금 중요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태영건설 사태가 터지니까 데시앙이라는 태영건설의 브랜드 아파트 가격이 빠지는 거 아니야? 이제 걱정하실 수 있죠. 그러면 집을 살려는 쪽에서는 분양을 받지 말아야 되나? 이 회사도 혹시 불안하다는데 매수 심리를 위축하는 요인은 되는데요. 이게 부동산 시장을 그러면 망가뜨릴 요인이냐, 집값이 폭락할 요인이냐, 그렇진 않습니다.